오늘의 리뷰는 또 큰 거 갖고 왔습니다. 박스 높이만 약 50cm, 메가하우스에서 발매한 프레셔스 G.E.M 시리즈의 알포스 브이드라몬! 이 박스 두께도 상당히 두껍습니다. 박스 열어서 좀 보도록 할게요. 어이구, 박스 크다. 어자! 짜란! 알포스 브이드라몬! 짜잔! 아, 근데 타이틀이 위에 보니까 디지몬 세이버즈로 나왔네요. 아, 영상물로 나온 게 이제 디지몬 세이버즈의 별 비중 없이 나왔다고 알고 있긴 합니다. <laughs> 2020년 8월 달에 무려 2만엔으로 출시가 됐습니다. 박스가 큰 만큼 이제 스태츄 자체도 엄청 크겠죠. 이게 전에 리뷰했었던 이 오메가몬 있죠. 오메가몬이랑 기본적으로 아마 스케일은 비슷할 거예요. 근데 이제 오메가몬이 유독 긴 거니까 요 정도 하겠죠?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 그러면은 박스부터 바로 열어보고 시작하도록 하죠. 아, 그러고 보니까 요거 출시할 시절에 이게 특전이 포함된 거라고 알고 있거든요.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근데 떼어낼 때 되게 조심히 떼어내야겠다, 이거는. 어우, 이건. 이게 특전이 뭐냐면, 이제 야부노 텐야씨라 그래서 이제 디지몬 만화책을 그리신 분의 일러스트입니다. 요게 이제 특전으로 포함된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또 좀 친숙한 그런 그림체이기도 한 것 같네요. 그러고 보면 알포스 브이드라몬 자체 설정은 이 만화책 시절부터 나왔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근데 어떻게 상품 나온 건 세이버즈로 나왔지? 아, 포장이 어마무시합니다. 아마 이게 날개 때문에 유독 이렇게 좀 커진 느낌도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보면은 좀 일단 열어보면은 알겠죠. 자, 먼저 베이스, 여기에 이제 뭔가 진화한 직후 같은 느낌으로 막 이렇게 되어 있고, 밑에 알포스 브이드라몬의 이름이 적혀 있고요. 그리고 알포스 세이버 파츠가 들어 있습니다. 클리어 파츠에다가 겉부분이 도색되어 있는 형태로 되어 있네요. 그리고 알포스 브이드라몬의 본체, 요거는 조금 이따 자세히 보도록 합시다. 그리고 날개 포장이 되게 독특해요.
이게 잘 보면은 이 blister가 이중으로 되어 있어요. 기본 틀이 있고 날개용 blister가 따로 있더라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 한 겹 열어서 날개를 이렇게 또 빼야 하는. 날개 디자인 자체가 좀 이렇게 몸을 감싸는 것 같은 느낌으로 해서 볼륨감이 있다 보니까 그걸 보호하기 위해서 별도의 blister가 되어 있는 것 같네요. 자, 이렇게 부속품을 전부 다 합쳐서 알포스 브이드라몬의 완성! 아, 멋있다. 알포스 세이버 자체가 좀 길어가지고 한 화면에 담기가 좀 벅차기는 하네요. 예, 전체적인 볼륨감으로 치면 먼저 발매했었던 오메가몬이랑 비교했을 때 솔직히 오메가몬이 좀 오버스럽게 이제 포즈가 <laughs> 위로 많이 솟아있긴 하네요. 지금 보니까 사이즈는 뭐 두부고만 따졌을 때는 그렇게 엄청난 차이는 아닌 것 같아요. 머리만 딱 따졌을 때는. 아, 근데 다른 건 모르겠고 로얄 나이츠 둘이 딱 모여있으니까 역시 디지몬은 로얄 나이츠다. 일단 이 상태에서 사이즈를 재보면 약 30cm 정도 나옵니다. 지금 세이버까지 넘어가면 한 35cm 가까이 나오는 것 같은데 머리까지만 따졌을 때는 약 30cm. 전체적인 구성은 이렇다고 봐야겠죠. 이제 특전 플러스 알포스 브이드라몬 본체. 특전이랑 같이 두는 게 진짜 이쁠 것 같긴 하네요. 자, 가볍게 턴테이블 위에다가 올려봤습니다. 아, 근데 확실히 저 날개 볼륨감이 어마어마한 것 같아요. 이렇게 볼륨감이 되게 크게 뒤쪽으로 나 있다 보니까 날개에 신경을 많이 썼구나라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리고 도색 상태라든가 그리고 특히나 질감 표현이 날개 질감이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정말 놀랐고요. 그리고 뭐 알포스 브이드라몬 저 본체도 멋있더라고요. 종아리 저 특유의 그 질감이라든가 이런 표현도 신경 쓴 게 보였어요. 자세히 살펴보면 일단 디지몬 특유의 눈이라고 해야 될까? 예, 그런 것도 잘 표현이 되어 있고, 특히나 이런 메탈릭으로 도색되어 있는 부분들, 이런 목 주변이나 이런 테두리 부분이라든가 상당히 화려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가슴에 V자 특히나 이제 색깔 신경 쓴 것 같아요. 금 색깔 상당히 화려하게 되어 있네요. 특히나 알포스 브이드라몬이 성기사형 디지몬이다 보니까 이런 어깨에 갑옷 두른 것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도색도 되게 깔끔하게 잘 되어 있어요. 그리고 알포스 브이드라몬의 무기라고 한다면 이 V bracelet, 양팔에 장착하고 있는 bracelet 이렇게 했는데, 이제 오른팔에서는 지금 포즈상 알포스 세이버가 나와 있어요. 근데 요거 그냥 탈착식으로 해서 난 굳이 세이버 필요 없다 그러면은 그냥 이렇게만 전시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세이버 자체는 이렇게 클리어로 해서 클리어 블루로 연하게 또 만들어주는 게 또 포인트네요.
그리고 하체 쪽 갑옷을 두르지 않은 부분은 이제 무광 처리가 되어 있어요. 허벅지가 좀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보니까 허벅지 근육도 장난이 아니네요. 근육 조형도 굉장하구나. 그리고 종아리 특유의 질감 표현을 상당히 화려하게 해놨어요. 좀 놀란 부분이기도 한데 마치 가죽을 두른 것 같은 느낌으로 되어 있습니다. 화려해요. 거기에 발 부분은 다 또 메탈릭으로 도색이 되어 있는 게 포인트네요. 그리고 가장 마음에 들었던 게 날개입니다. 날개의 질감 표현이 어마어마했어요. 날개 역시 뭐 갑옷을 두른 건 아니다 보니까 적당히 무광 처리가 되어 있고 그냥 멀리서만 보더라도 그 뭐랄까 특유의 질감이라고 해야 될까, 그게 굉장히 표현이 화려하게 되어 있어요. 와, 진짜 놀랐습니다. 날개를 잠깐 좀 빼서 내부도 좀 보도록 하죠. 내부에도 보면은 질감 표현 같은 게 상당히 잘 되어 있고 도색 역시 명암 도색이 되어 있어서 좀 진한 데는 진하고 이제 밝은 데는 좀 밝은 형태, 그런 형태로 되어 있죠. 날개의 끝부분에는 약간 마치 망토 해진 것 마냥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기도 하고 좀 이렇게 좀 뾰족뾰족한 형태로 이제 조형이 되어 있는 게 또 포인트였어요. 베이스 같은 경우는 이걸 뭐라고 해야 될까요? 약간 진화 직후라고 해야 할까요? 아니면 땅을 뚫고 올라왔다라고 해야 될까요? 뭐랄까 주변 이런 조각들을 보면은 디지털 세상의 일부가 파괴된 그런 모습인 것 같기도 하고 독특한 표현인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잘 보니까 베이스 표현이 이게 지금 알포스 브이드라몬 그 특유의 번개 모양이라고 해야 될까? 그 모양이잖아요. 아, 요거까지도 약간씩 또 신경을 썼구나. 베이스에 있는 무늬가 이런 스커트 부분이라든가 허벅지 안쪽 같은 데도 다 들어가 있거든요. 이런 번개 모양. 아무래도 이 알포스 브이드라몬이 이제 속도전을 중심으로 하는 그런 디지몬이다 보니까 저런 무늬도 베이스에 넣어준 것 같네요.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메가하우스에서 발매한 프레셔스 G.E.M 알포스 브이드라몬 리뷰를 해봤습니다. 근데 역시 <laughs> 개인적으로도 또 디지몬 시리즈는 좋아하다 보니까 이렇게 보니까 또 감회가 새롭기도 하네요. 그리고 사면은 특전까지 들어있다 보니까 이런 특전은 또 놓치기가 아쉽죠. <laughs> 다만 이제 매번 이 G.E.M 시리즈 볼 때마다 느끼지만 공간 파괴가 어마어마합니다. 진짜 사이즈가 커서 그런가 <laughs> 너무 압박감이 심해요. 자, 오메가몬이랑 이렇게 둘이 뒀을 때 이 공간적인 압박만 어떻게 아니면은 또 좀 자유롭게 더 <laughs> 볼 텐데, 이 30cm 자 놓고 단순 비교만 하더라도 진짜 공간적인 문제가 여러모로 발생할 것 같아요. <laughs> 수집에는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그때까지 여러분들 즐거운 취미생활 되시고요. 재룡이었습니다. 가볼게요. 여러분 안녕! 빠부쉘!